그리스 신화에서 올림포스 신이 왜 하필 12명일까? 올림포스 신이 12명인 이유는 명확한 규정은 없지만 고대 그리스 문화와 종교적 상징성, 그리고 정치사회 구조와 깊은 관련이 있어요. 1. 숫자 12의 상징성. 고대 그리스뿐 아니라 많은 문명에서 12는 완전함, 질서, 조화를 상징함. 예 1년은 12개월, 별자리는 12개, 헤라클레스의 12과업 등 신들의 이상적인 균형을 상징하는 숫자로 여겨졌음. 2. 올림포스 산의 권좌수 제한. 올림포스 산에 앉을 수 있는 주요 신들의 좌석이 12자리로 묘사됨. 제우스를 중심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신들만이 그 자리를 차지함. 3. 신들의 구성은 유동적이었다. 고정된 멤버는 아니며 지역과 시대에 따라 헤스티아, 디오니소스처럼 교체되기도 함. 중요한 건 정확히 누가 아니라 12명이라는 체계적 구도. 숫자 12는 질서와 균형을 상징하며 그리스 신화의 올림포스 신들도 이를 따라 12명으로 구성된 것입니다.